최속의 닌자이자 2대 호카게 센쥬 토비라마. 나루토 팬들 사이에서 가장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키는 그 우치하 차별 논란부터 비뢰신 예토전생 창시자까지 현실주의적 전략가 토비라마의 모든 것을 파헤쳐봅니다. 나루토 세계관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인물, 바로 나무십 마을의 2대 호카게 센쥬 토비라마입니다. 초대 호카게 센쥬 하시라마의 동생이자 3대 호카게 사루토비 히루젠의 스승, 그리고 5대 호카게 츠나데의 작은 할아버지인 그는 엄청난 능력과 업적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팬들 사이에서는 가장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리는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 왜 토비라마는 이토록 논란의 중심에 서 있을까요? 오늘은 냉정하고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는 그의 매력에 빠진 한 팬의 시점에서 토비라마가 만악의 근원이라는 비판을 받는 이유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얼마나 대단한 인물인지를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토비라마의 업적부터 살펴보죠. 그는 단순히 형의 뒤를 이은 호카게가 아니었습니다. 나루토 세계관을 통틀어 가장 혁신적이고 영향력 있는 술법들을 개발한 술법 개발의 신이었습니다. 4대 호카게 나미카제 미나토의 주력기이자 공간 이동 술법의 정점인 비뢰신, 나루토의 상징과도 같은 대량 증식 술법 그림자 분신, 그리고 오로치마루가 가장 존경하며 금지된 술법으로 완성시킨 예토 전생까지, 이처럼 나루토 세계관의 핵심을 이루는 기술들이 모두 토비라마의 손에서 탄생했습니다. 술법뿐만이 아닙니다. 그는 닌자 세계의 기반을 다진 행정가이자 교육자였습니다. 초대 호카게 하시라마 시절부터 참모 역할을 맡아 닌자 아카데미를 설립하여 후진 양성의 기틀을 마련했고, 하시라마의 이상을 현실적인 시스템으로 구현하며 나무십 마을의 행정체계를 확립했습니다. 특히 우치하 일족을 나무십 마을의 핵심 조직인 경무부대로 임명한 것 또한 토비라마의 결정이었습니다. 이처럼 그는 기술, 행정, 교육 등 다방면에서 나무십 마을과 닌자 세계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오로치마루가 가장 존경하는 캐릭터라는 사실이 그의 기술적 위대함을 방증하죠. 그렇다면 왜 이토록 대단한 토비라마가 많은 독자들에게 미움받고 논란이 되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그의 현실주의적이고 합리주의적인 성향 때문입니다. 그는 나루토 세계관에서 보기 드물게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철저히 이성과 공리주의적인 판단을 내리는 인물입니다. 특히 우치하 일족에 대한 그의 태도와 정책이 많은 비판을 받습니다. 마다라의 흑화와 이후 우치하 일족의 비극이 모두 토비라마의 차별적인 정책 때문이라는 주장이 독자들 사이에서 강력하게 제기됩니다. 하지만 당시 시대를 고려해야 합니다. 끊임없는 전쟁과 갈등 속에 나무십 마을이라는 공동체를 세우고 유지해야 했던 토비라마의 입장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센주와 우치하 일족은 수백 년간 피비린내 나는 전쟁을 벌여왔고, 하시라마와 마다라의 이상론만으로는 현실적인 평화 유지가 불가능했습니다. 토비라마는 과거의 원한을 냉정하게 끊어내고 법과 제도로 질서를 세워야만 평화가 가능하다는 현실을 직시했습니다. 우치하 일족을 경무부대에 임명한 것은 단순히 억압하기 위한 조치가 아니었습니다. 우치하 일족에게 마을의 치안을 책임지는 중요한 역할을 맡김으로써 공동체에 기여하고 통합될 수 있는 기회를 준 것입니다. 동시에 사륜안의 위험성과 우치하 일족 내부에 존재할 수 있는 불만, 세력을 감시하려는 현실적인 목적도 있었습니다. 경무부대가 수사권과 정치적 영향력을 동시에 가질 경우 발생할 수 있는 위험성을 고려했을 때 정치 참여를 제한한 것 또한 합리적인 조치로 볼 수 있습니다. 토비라마가 정말 우치하를 말살하려 했다면 마다라의 이탈을 명분 삼아 숙청할 수도 있었지만 그는 공동체 유지를 위해 노력했습니다. 물론 일부 경무부대원들의 불만이나 외곽 배치에 대한 비판은 있을 수 있으나 이 모든 것이 토비라마의 악의적인 차별 때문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다는 시각도 존재합니다. 참고로 우치하 몰락의 최종적인 원인은 단조에게 있다고 보는 시각도 많죠. 토비라마의 또 다른 매력은 그의 압도적인 전투력과 전략적 판단력입니다.
호카게로서 그의 강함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오로치마루가 그의 기술을 연구하고 존경했으며 4대 호카게 미나토에 간지나는 전투 스타일인 비뢰신 또한 토비라마가 창시했습니다. 그는 물이 없는 곳에서도 최강의 수둔술법을 구사할 수 있을 정도로 뛰어난 능력자였습니다. 처음 등장했을 때는 약하게 묘사되기도 했지만 제4차 닌자 대전에서는 하시라마, 다음가는 세계관 최상위권 강자로 재등장하며 사스케조차 그의 기백에 압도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토비라마의 전투 스타일은 역대 닌자들 중 가장 닌자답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암살자 타입으로 싸우며 뛰어난 감지 능력은 호카게들 중 최고였습니다. 미나토가 속도 자체는 더 빠를지 몰라도 토비라마는 빠른 두뇌 회전과 압도적인 전투 센스로 상황을 가장 먼저 파악하고 즉각적으로 행동에 옮기는 전략적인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전시 상황에서 하시라마가 마다라에게 신경 쓰는 와중에도 본인이 직접 전황을 주도하며 현실적인 판단을 내리는 모습은 그가 왜 최고의 전략가인지 보여줍니다. 특히 그의 명장면 중 하나인 너나 먹어라는 초월 번역으로도 유명하죠. 그리고 토비라마는 가끔 독자들의 마음을 대변해주는 사이다 발언을 날릴 때가 있습니다. 우치하 일족의 어두운 면을 보고 대대로 내려오는 유전적 정신병 같다고 말하거나 갑자기 나타나 상황을 해결하려는 하고로모에게 조금만 더 빨리 나왔으면 이 정도까지 안 왔을 거 아니냐고 일침을 가하는 모습은 독자들이 속으로만 생각하던 답답함을 시원하게 긁어주는 대리만족을 선사했습니다. 심지어 마다라가 허무하게 사라지자 예토전생 시켜서 물어볼까 라고 농담하는 듯한 발언은 팬들 사이에서 역시 비열님이라는 반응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작가 키시모토 마사시가 예토전생을 통해 초대와 2대 호카게의 과거 이야기를 풀어주면서 이 캐릭터들이 더욱 입체적이고 매력적으로 그려졌다는 점은 높이 평가할 만합니다. 비록 스토리 전개상 다른 호카게들과 마찬가지로 희생되는 부분도 있었지만 오히려 그러한 복합적인 면모와 현실적인 고뇌가 토비라마를 단순한 악역이 아닌 이해할 만한 이유를 가진 입체적인 인물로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내레이션 물론 토비라마를 싫어하는 독자들의 의견 또한 충분히 이해하고 존중합니다. 그의 정책이 결과적으로 우치하의 비극에 일조했다는 비판은 정당하게 제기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그의 천재적인 능력, 나무심 마을의 기틀을 다진 업적, 그리고 전시 상황에서의 압도적인 판단력과 전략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내레이션 센쥬 토비라마. 그는 논란의 중심에 있지만 나루토 세계관에서 가장 현실적이고 복잡하며 그렇게 더욱 매력적인 캐릭터입니다. 비뢰신처럼 빠르고 날카로운 그의 결정들이 옳았는지 그 옳지 않았는지는 영원한 논쟁으로 남겠지만 그의 존재가 나루토 이야기를 더욱 풍성하고 깊게 만들었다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내레이션 이 영상에 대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토비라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의 최고의 장면이나 최악의 장면은 무엇인가요? 많은 비판과 비평 환영합니다.